야, 춤 즉석 카피가 된다고 너가?
한번 보면은 바로
너 그럼 위플래시 돼?
오케이.
벌써 했어? 오! 오! 오!
위플래시, 위플래시.
나 못 봤어. 줄넘기 몇 번 하다가 갑자기 목 잡다가 그다음 <laughs> 요즘 관식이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laughs> 분이라고 하는데 오늘 그분이 오신 거예요, 진짜로.
이게 현대무용이에요.
한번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나와주세요. 후후! 아, 뭐야? 후후! 기다려온 나야 나 관식이!
감사합니다.
후! 야!
아니 관식이란 소개를 할 거란 난 몰랐는데 뒤에서 나오지 말아야 되나 고민했어요.
아! 나도 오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왜 나왔어? 난 관식이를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제가 또 안테나 박보검이라서
뭐라고? 뭐라고?
네.
<laughs> 안테나 박보검이라고?
그래서 앉아도 되나요?
야, 너 왜 이렇게 웃겨졌어?
예. 예.
우리 나와주신 안테나의 박보검 정승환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육군 인사사령부 군악의장대대 병장 만기 전역한 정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충성.
군대 얘기를 들어줄 사람이 없잖아.
없죠.
그러니까 오늘 너 여기서 완전 많이 해도 돼.
그러니까 저 그래서 전역하고 나서 가장 설레는 스케줄이었어요.
<laughs>
진짜로. 아, 군대 얘기를 왜냐면 다 싫어하니까. 근데 저도 그랬거든요.
다시
군대 가기 전에는 심지어 전역도 아니고 휴가 나오면 계속 군대 얘기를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지겨워하고 눈치 보이고 자꾸 세상 속에서 자꾸 소외되는 느낌이 자꾸 받았거든요.
맞아. 맞아.
다음에 정일병으로 한번 <laughs>
근데 전역한 지 얼마 안 됐네?
이제 5개월 정도 됐죠.
그러면 어때? 지금 좀 기억에 남나?
기억도 안, 아니 제가 사실 들어오면서 나야나 이 곡에 어떤 안무를 출까 고민을 하다가 아, 도수체조를 하면 되겠다. 근데 생각이 아예 안 나는 거야.
아예 안 나지.
1번이 뭐였지?
잠깐만.
도수체조 시작. 기억 안 나죠?
잠깐만.
도수체조가 기억이 안 나.
내 이런 건 기억나지? 뭐
아, 맞아.
이런 거 있지 않냐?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야, 각이 아예 죽었네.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우리들의 어떠한 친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 왜냐면 어떻게 친해졌는지 검색해도 안 나오니까.
같이 이제 식사하는 자리에서 만나가지고 그때 형 한창 원오원 하실 때
아, 맞아. 승환이를 처음 봤는데 어쨌든 발라더잖아.
무슨 얘기를 하려고.
내가 생각한 그 조용한 느낌까지는 아니고 말도 잘하고 엄청. 그래서 되게 매력적이었어.
저 개그 욕심이 많아서 약간 군대에서도 진짜 친구 맨날 후임들 웃겨주는 게 너무 좋아서 맨날 막 드립치고 막 이랬거든요.
그니까.
근데 어떤 자리에 가면은 웃기고 싶은 그게 항상 있어요.
너 은근 웃겨. 야, 특기가 이렇게 많아? 병아리 소리 내긴 뭐야? 우와, 우와! 물방울 소리 내기. 야, 춤 즉석 카피가 된다고 너가?
한번 보면은 바로 즉석에서 바로 안무를 카피를. 아니, 아이돌 프로그램에서 제가 댄스 복사기 4대 천왕으로 공식적으로 제가 등극을 해서 진짜로 보아 선배님, 키 선배님, 그리고 리사, 그리고 정승환.
아, 거짓말 치지 말고. 인정. 엄청 잘 추시는 분들이네?
진짜로
야, 근데 그분들도 좀 불편하겠다. 4대 천왕에서 라인업 딱.
제가 평균을 아주 깎아먹고 있죠.
<laughs> 아니, 너가 그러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걸그룹 댄스가 있어?
아무래도 뭐 그 아이브의 Love Dive죠.
나 너무 궁금한. 살짝 보여주면 안 돼?
뭐 Narcissistic, I gotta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laughs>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 넌 내게로 넌 내게로 숨 참고 love dive 이렇게 하는 거죠.
와.
이거 되게 약식으로 보여드린 거고
아이브 분들은 뭘 하셔?
뭐 내용증명 같은 거 안 날라오는 것만으로도 그냥 감사하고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우리가 또 군대 하면 힘이 되어준 걸그룹 분들이 꽤 많잖아요.
아, 그렇죠. 많죠. 제가 군대 가서 특히 크게 느꼈던 건데 프로미스나인이라는 그룹이 군인들한테는 진짜 1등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진짜 최고야. 그래서 좀 모실라고.
저 그때 뭐 조교로 나오면 안 돼요?
<laughs> 너 저기로 나오고 싶어? <laughs>
제가 체감했던 건 뉴진스, 프로미스나인, 에스파, 엔믹스 이분들이 진짜 유독 인기가 많았어요.
그 뉴진스랑 너 그럼 위플래시 돼?
아, 근데 저 춤을 한번 보고 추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바로 따는 거야 뭐야?
아, 저 바로 따죠. 저 댄스 복사기라니까요. 오케이.
벌써 했어?
네. 오! 오! 오!
어!
Whiplash. Whiplash.
아, 진짜. 아니, 잠깐만.
<laughs> 아유.
나 못 봤어. 줄넘기 몇 번 하다가 갑자기 목 잡다가 그다음에.
아, 그러니까 이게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형, 이게 현대무용이에요.
<laughs> 그럼 제니 여기 있는 거 지금 보고 따는 거 어때? 너 바로 카피 된다며.
아, 볼게요 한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카피 완료.
벌써?
카피 완료, 카피 완료.
이렇게. 후! 호! 어! 어허! 아! 아니 연습을 하면 좀 괜찮겠다.
아, 그럼요 형. 그 정도는 되죠.
바로 바로 따네. 그리고 승환이는 그런 게 또 있었어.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승환이한테 군악대 좀 추천을 좀 했어요.
맞네. 또 군악대는 모병제로 이제 들어오는 거라서 소속되어 있는 병사의 추천으로 이렇게 모병을 하고 해요.
맞아, 맞아.
다행히 형 이제 지인이랑 연이 닿아서 시험 보고 가게 됐죠.
맞아. 저희가 지상군 페스티벌에서 처음 만났어요. 저는 이제 마침 상병이었고,
형 상병이었고 난 이제 1병 1호봉. 상병 그때 형 4, 5봉쯤 됐을 거예요. 근데 사실 지나고 보면 상병 4, 5봉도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맞지.
많이 남았는데 저는 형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고 그랬죠.
엄청 대단해 보였지.
네. 아, 이거 어떻게 아, 너무 부럽다. 상병?
좀
원래 제가 7월에 입대했는데 9월에 입대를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형이 빨리 가라고.
근데 진짜 내가 너 미쳤어? 야.
두 달이라도 빨리 가.
결국엔 7월에 입대를 했어요. 그래서 나한테 하는 말이 형 진짜 그때 고마웠어요.
<laughs> 진짜 형 아니었으면 난 진짜, 아 진짜 이게 방송이라서 말 못하지만 진짜 형 저 큰일 날 뻔했어요.
오디션 때 불렀던 곡 있어?
그때 어떤 노래를 부를까 막 고민하다가 이렇게 시험을 보는 게 너무 오랜만인 거예요. 이적 선배님의 같이 걸을까라는 노래 불렀어요. 이제 심사위원분들이 이제 앉아 계시죠. 근데 되게 진짜 엄숙한 분위기인 거예요. 막 노려보면서 피곤하면 <laughs> 잠깐 쉬어가 이렇게 불렀죠. 네.
어땠어? 박수 쳐줬어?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네, 뭐 이거 청음, 시창 청음 한번 할게요.
야, 근데 군악대는 그래도 좀 나이대가 있지 않아?
제가 군생활 당시에는 거의 최고령자였고 제 밑으로 이제 한 두세 살 차이 나는 친구들이 조금 있긴 있었어요.
야, 근데 이런 얘기도 있네? 정승환이 군대에서 연예인 갑질했다는 얘기가
제가요? <laughs> 언제?
너 연예인, 너 야, 저 사진 봐.
제가 연예인 갑질을
야, 비 오는데 야, 뭐야, 후임이야?
나 진짜 내가 진짜 저 친구가 제 아들 군번이에요.
야, 와, 야, 니!
그 다음 해 같은 월에 이제 입대한 진짜 나 진짜 너무 억울했던 게 아니 이게 진짜 절묘한 게 저는 저런 거를 부탁해본 적도 없고 아, 당연히 해서도 안 되는 거고 근데 저거 지상군 때거든요 형.
야, 근데 진짜 너 진짜 나빠 보인다.
팬들이 온다는 거 알아서 카메라 있으니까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널 담근 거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몰랐어요.
<laughs> 널 담궜네.
제가 저렇게 하는 줄도. 그 끝나고 나서 그 영상 야, 이거 뭐야? 정승환 병장님 비 맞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야, 네 평소엔 안 하면서 어? 무슨 카메라 팬들 있는 줄 알고 애들이 카메라를 거의 아이돌급으로 찾아요.
의식하는구나.
팬분들은 아 뭐 너무 sweet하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저걸 보는 순간 가증스럽고 약간 부조리 다시 만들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야, 위문열차에 나갔었구나.
저거 저 아니에요.
너 아니네.
나 아니야, 나.
야, 너.
제가 알고 수방사 성악병으로 알고 있어요. 테너, 바리톤으로 알고 있어요.
아, 진짜?
저 때 제 인생 최대 몸무게였어요. 74kg 쪘죠.
많이 먹었어, 저때?
저 때 많이 먹었고 저 때 한창 운동할 때였어요. 그래서 저 팔이 막 이랬었어요.
bulk up 하려고?
네, 그때 완전. 저는 근데 저 당시에 나름대로 그래도 방송에도 나가고 하는 거라서 나름 빼고 나간 거거든요.
관리하고 나온 거야?
<laughs> 방송 보니까 뭐 약간 타임이 있더라고요.
<laughs> 야, 댓글에 이런 것도 있어. 선임들이 노래를 얼마나 시켰길래 노래가 더 늘었냐.
아니 근데 저희는 성악병 뭐 가수병 이렇게 있었어요.
응.
그 음악적인 서로 이제 그 클리닉 같은 시간이 많았어요.
<gasps> 좋다.
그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부럽다.
연습하는 시간이 많았죠.
난 삽질했거든, 계속.
아 저희도 삽질하고 예초하고 다 했어요.
아, 했어?
근데 이제 일과가 저희는 음악이 일과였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
제가 처음으로 현타 아닌 현타가 왔던 게 저희는 이제 사회에 있을 때는 모두 다 준비되어 있는 무대 위에서 마이크랑 인이어 받고 무대 올라서 노래하고 감사합니다 박수 받고 내려오고 집에 가잖아요.
그치.
근데 군악대는 그 이런 스피커 이런 저런 그 믹서 다 가서 전기랑 다 단상이랑 다 해서 무대를 설치를 해요. 공연한 다음에 박수 받은 다음에 다 철수해요, 하나하나. 그 적재해가지고 자대 부대 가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고.
이게 거의 총을 우리가 챙겨가는 것처럼 너의 장비들 챙겨가는구나.
그쵸 그쵸. 장비들을 그냥 하나 뭐 케이블부터 해서 그냥 싹 다 챙겨가가지고 보통 한 이병부터 상병.
그것도 담당이 있어, 그러면? 그럼 너 병장 때는 좀 안 했나?
아이 저는 다 했죠.
아, 안 했네, 씨. 야, 안 들었네.
<laughs> 에이 저는 다 했어요.
막 이런 거 있어. 청소 이제 병장 되면은 다 해야 되긴 하잖아.
근데 저희는 다 청소 같은 거 그래도 막 다 하고 그랬어요. 흡연장 이런 데 걸리면 진짜 고역이죠.
아, 그리고 화장실 너무 안 좋아.
하, 저 화장실 저는 그 선글라스 끼고 했어요.
<laughs>
진짜로. 왜냐면은 막내는 그 똥휴지를 치워야 돼요.
어!
아 근데 진짜 저는 안 되겠어가지고 그 막 그 위생장갑이랑 저희 왜 그 보급받은 선글라스 있잖아요.
아, 집게로, 그지? 어.
전투 선글라스인가?
아, 너 그거 썼어? 그거 보통 잘 안 쓰는데.
그거 쓰고 화장실에서 그 휴지통 비우고 이랬죠. 전 처음에는 말 놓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후임들한테.
음.
초면에 말 놓는 거가 아예 저는 이게 몸에 세팅이 안 되어 있는 사람이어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어.
아 저 하성운입니다.
어.
아 편하게 지내요. 나중에 뭐 이렇게.
어. 이런 선임들 있으면 엄청 고마워.
네.
따뜻해.
그러다가 이제 한 상병 지나고부터는 어 그래 너 신병이구나. 그때 제가 느꼈어. 아 나도 물드는구나 군대.
어, <laughs> 맞아, 맞아. 너였다면이 알고 보니 군대송이라고 하더라고.
아 타 부대 타 군악대의 어떤 음악회 같은 거에 지원 같은 거 나가고 이런 식으로 갔어요.
어. 어.
처음에는 반겨주다가 가사를 이렇게 곱씹어 보니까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음. 어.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이야. 뭐 이런 가사가 완전 그냥 군인들의 노래인 거예요.
아, 완전 공감된다. 그러네.
다들 거의 뭐 울면서 불렀죠 막.
약간 감정이 이럴 것 같아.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 날들이 네 하루가 되면 말야.
그쵸, 그쵸. 약간 군대 밖에 있는 친구들이나 나를 좀 힘들게 하는 간부들이나 그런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승환이를 위해서 미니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미니 콘서트.
이 음악이 진짜 제작비를 진짜 많이 쓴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승환이 온다고.
지금 모니터 스피커도 있고 모니터 스피커가 지금 몇 개야?
야, 말도 안 돼. 야, 깜짝 놀랐어.
4개가 있어, 4개가.
군대에서 힘들 때가 있잖아, 우리가.
아, 그쵸.
힘들 때 좀 들었던 뭐 이렇게 노래.
아, 좀 되게 이 생활이 좀 지치고 막막하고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우연히 이 노래를 딱 들었는데 그 노래 자체에 배어있는 어떤 추억들이 있잖아요. 갑자기 그 노래를 듣는 순간 막 어릴 때로 갑자기 확 돌아간 것 같은, 그때 막 향기도 나는 것 같고.
아, 나도 그런 노래 있는데.
네, 그 노래가 그 넬 밴드 넬 선배님들의 기억을 걷는 시간이라는 그 노래를 어떤 순간에 제가 딱 들었는데, 제가 이 노래 나왔어요. 초등학생이었거든요. 그 모든 이런 풍경과 이런 막 향기와 이런 것들이 떠오르면서 평안함? 평화로움으로 되게 위로를 받았었어요.
그 곡 불러본 적 있어?
그렇습니다. 아, 불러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럼 오늘 한번 불러주면 안 돼?
네, 오늘 한번 처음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해.
하일병이니까 또.
아, 좋다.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댄, 어떤가요 그댄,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감사합니다. 아, 좋다 이 노래.
아, 이 노래 너무 좋다.
개인 정비 시간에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산책하면서 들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뭔가 군대에서 좀 힘들 때 위로를 받았던 곡을 지금 불렀는데, 형은 군 생활하면서 힘들 때 좀 위로를 받았던 곡이 있어요?
그 저녁 점호 하기 전에 들었던 노래가 있어.
오.
제목이 그런 날이 올까요?
그러니까 전역하는 날이 올까요? 라고 나한테 계속 물어봤던 것 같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진짜 우연치 않게 너 노래야.
명곡이죠. 그니까 진짜 희대의 명곡이죠. 형은 근데 이 노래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저한테 막 부르는 거 보내주시고 매출을 올려줬죠.
나도 그럼 그런 날이 올까요? 한번 불러볼까?
아우, 와.
잘 들으세요, 원곡자님. 휙 고개 돌려보면 그대 서 있을 것만 같아요. 아련히 보이는 그때 우리 너무도 따뜻해 보여. 차가운 바람이 코끝에 스쳐 정신을 차리고 주저앉았죠. 한숨을 쉬다 괜히 웃음 짓다 덜컥 가슴이 아려와. 또 그런 날이 올까요? 얼마나 이런 밤을 견뎌야 하죠. 그대 없이 사는 날들이 도저히 난 버거워요. 그런 날이 올까요? 사랑이 전부였던 그날이.
아, 아니 저보다 잘 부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나 이 노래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나도 이 노래 거의 불러본 적이 몇 번 없어가지고. 아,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곡이 진짜로 전역하는 날이 올까요? 생각하면서 계속 들었었던 그런 곡입니다.
아, 근데 되게 뿌듯하네요. 뭔가 그래도 형의 군생활 속에서 이 노래가 조금 그래도 그게 됐다는 게.
그러니까 군대 갈 친구들 앞으로 친구들 후배들에게, 입대를 앞둔 친구들에게 좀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을지.
입대를 앞둔.
전 딱 하나 생각나거든요.
어떤 거요?
갓 들어가면 뭐예요, 계급이?
아, 이등병's letter?
이등병의 편지. 예전에 다녀오셨던 분들이 아마 더 와닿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그렇죠. 군대를 앞둔 사람들에게 이 노래를 불러준다는 건 사실 뭐 염장 지르는 거죠.
<laughs> 아, 저는 염장을 지르고 전 놀리고 싶어요.
놀리는 거죠. 저도 그 유승우 씨가 저 제일 친한 친구잖아요. 이제 상병이가 그렇거든요.
벌써?
걔는 근데 매년 3월 저녁이에요.
야, 내년이야 오겠냐?
승우야, 진짜 안 와, 진짜.
진짜 안 와.
그래도 다 지나간다, 승우야.
어? 다 지나간다?
갑자기. 예. 그래서 저는 지나간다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야, 그거
예. 저 K-팝 스타 처음 나왔을 때 1라운드에서 불렀던 노래. 우스갯소리로 놀린답시고 이제 뭐 안 온다 막 하지만 저희도 다 그 시간을 겪었거든요.
맞아.
그래서 입대를 앞둔 사람들이 지금 당연히 막막하겠지만 다 지나갑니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약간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좋다, 좋다. 다들.
형은 놀리고 저는 위로하고.
그러면 내가 먼저 놀릴까? 너가 그다음 위로할래? 어떻게 할래?
아, 형이 놀리면 제가 약 발라줄게요.
알겠어. 그럼 내가 먼저 놀릴게.
알겠습니다.
지나가긴 뭘 지나가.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아, 네, 확실히 군필만 부를 수 있는 어떤 그 애환이,
슬퍼. 슬퍼, 슬퍼.
특히 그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그 파트 부를 땐 와, 이거 아, 위로를 좀 해줄게요.
속에 이제 위로를 좀 해줘야 돼요. 네.
아, 네, 저도 갑자기 그날의 상처가 떠올라가지고.
<laughs> 다 지나갈 거라고.
예, 예, 다 지나간다.
감기가 언젠간 낫듯이 열이 나면 언젠가 식듯이 감기처럼 춥고 열이 나는 내가 언젠간 날 거라 믿는다. 추운 겨울이 지나가듯 장마비도 항상 끝이 있듯 내 가슴에 부는 추운 비바람도 언젠간 끝날 걸 믿는다. 얼마나 아프고 아파야 끝이 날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울어야 내가 다시 웃을 수 있을까. 지나간다. 이 고통은 분명히 끝이 난다. 내 자신을 달래며 하루하루 버티며 꿈꾼다. 이별의 끝을.
와, 이게 근데 위로가 될 것 같으면서 이걸 들으면 좀 약간 <laughs> 울컥할 것 같아.
네. 아, 울컥하는.
슬플 것 같아.
그래도 다 지나간다고.
그래, 감기처럼 다 지나갈 건데 좀 감기보단 조금 길어.
네. 네. 좀 독한 감기죠.
좀 독한 감기여서 조금 더 길고 감기가 계속 걸려있다고 생각하면 돼.
네, 좀 긴 감기. 그렇죠. 1년 반 동안 감기 걸리는데 언젠간 낫긴 낫는다.
아, 낫긴 나.
낫긴 낫는다.
약을 안 먹어도 돼, 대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실 제가 승환이랑 어디 가서 노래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음원도 내기도 애매하고 여기서 듀엣 한번 하면 어떨까?
뭘요? 어떤 거?
그건 여기서 찾아본 거지.
뭐 부르지?
Never Ending Story? 요즘에 리메이크해서 다시.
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MR 같은 거 있을까요 혹시?
노래방이면 괜찮아요.
네. 뭐 얘기된 건 아니지만 요새 또 Never Ending Story가 곡이 많이 올라오잖아.
네. 또 많이. 네, 그렇죠.
군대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Never Ending Story가 맞는 것 같아.
그리고 군대 얘기를 하는 것도 사실 끝나지 않죠.
절대 안 끝나니까.
Never ending story죠, 진짜. 군대에 계신 분들이나 가실 분들에게 아주 작은 위로를 드리자면 전역하고 나서 한참이 지나도 군대 얘기는 정말 never ending story처럼 평생의 안주거리가 생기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약간의 그 어떤 작은 위안을 좀 위로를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맞아. 그리고 딱 시작부터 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가 어디죠?
그쵸. 저녁이죠.
<laughs> 네, 저녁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불러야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한번 불러볼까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손 닿을 수 없는 저기 어딘가 오늘도 넌 숨 쉬고 있지만 너와 머물던 작은 의자 위에 같은 모습에 바람이 지나네.
너는 떠나면 마치 날 떠나가듯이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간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면 언젠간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겨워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아름다운 시절 속에 머문 그대이기에.
아, 좋다 좋다.
자, 오늘 어땠습니까?
아, 일단 군대 얘기를 사실 너무 하고 싶은데 눈치 보이고 외면당하는 순간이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아.
그 모쪼록 많은 분들이 이 하일병에 나오셔서 그동안의 어떤 응어리진 군대에 관련된 이야기들, 밖에서는 외면받았던 그 이야기들을 허심탄회하게 여기서 꺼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 오셔야 돼.
저처럼 이런 어떤 해방감, 해소감, 나 이런 얘기 해도 되는구나, 이런 좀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그럼 그 감정을 댄스로 표현한다면?
댄스로 표현을 한다면 뭐 이제 뭐 Whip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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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plash.
<laughs> 갑자기 댄스로 표현한다?
충성!